초대장 작게 불러주세요. 미미 등장. 미미가 하늘에서 떠다닐 것 같아, 여기 파트 <laughs> 부를 때마다. 미미의 그 영혼의 목소리.
Who comes, who knows? Who comes, who knows?
음. 입술을 안 발랐더니 점점 입술이 메말라가고 있어. 음, 음, Dun Dun Dance?
Just you and I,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. 맘껏 craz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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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을 춰. 말리지 마야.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. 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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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눈부셔.
<laughs>
춤을 춰.